올리는 거 하시는 건가요?
아, 이제 그 보면 지금까지는 우리가 겨순을 잘랐잖아요, 다.
예.
그러면 이제 이, 이렇게 많이 크면은 이제 더 이상 이 본순을 키우면은 잘 안 자라기도 하, 하고 더 이상 오히려 안 달 수도 있어요.
예.
그래서 지금 겨순 중에 좀 실한 거 여기 좀 겨순이 많이 나 있죠, 또 여기. 원래는 겨, 겨순을 이렇게 다 자르잖아요, 그죠?
예.
어. 근데 요중에 지금 제일 큰 놈이 있어요. 얘가 제일 크죠.
예.
여기, 여기 나왔는데 이제 겨순 얘를 키울 거예요.
예. 아.
그래서 여기까지만 따먹고 나머지는 겨순 얘를 키워갖고 내려서 겨순을 키워갖고 다시 재배를 하는 거죠.
음. 그럼 이제 본수는 이제 먹을 만치 먹었다는 얘기죠?
그쵸, 그쵸. 이제 이게 보통 우리가 보통 여기서 마디로 치면은 한 스물다섯, 여섯 마디가 지났거든요. 여기서 쭉 카운트 해보면 여기가 지금 스물여섯 마디예요.
응, 응. 응, 스물여섯.
그러면 요 정도 되면은 이제 본순이 거의 이제 생명을 다 했다고 보면 되는 거예요.
아, 그럼 이제 본순 나온,
그래서 이제 그 다음 우리가 이제 여름 지나고 먹으려면은 겨순 얘 하나를 더 키워서 얘로 이제 키워가는 거죠.
아, 겨순을 키워서. 음.
다음. 보통 그렇게 키우기도 하고 아니면 지금 시기에 모종을 새로 심어요.
아.
오이는. 음. 이렇게 키우기도 하, 하고 아니면은 모종을 새로 심어갖고 지금부터 다시 키우는 거지.
음, 그럼 우리는 이제 겨순을 키워서 먹는 걸로.
가을 오이를 먹기 위해서. 그렇죠. 우리는 그냥 겨순을 키워서 먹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네.